6월 둘째 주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 어르신들의 일상입니다. 오늘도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에서는 어르신과 따뜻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정성스럽게 준비된 식사를 드시며 하루를 시작하시는 어르신, 좋아하시는 반찬을 골라 한입 한입 천천히 드시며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십니다. 식사 시간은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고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랍니다. 햇살 좋은 날 어르신과 함께 잠시 산책을 나왔습니다. 부드러운 바람, 푸른 나무 새소리 속에서 어르신 얼굴에도 잔잔한 미소가 번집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몸과 마음의 따뜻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의 따뜻한 손길로 어르신의 머리가 곱게 손질됩니다. 부드러운 빗질 하나에도 사랑이 담기고 작은 손길 속에서도 정성이 전해집니다. 어르신께서 오늘 하루도 예쁜 모습으로 지내실 수 있도록 했답니다. 어르신의 발을 정성껏 살피며 작은 상처 하나까지 세심하게 살펴드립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발톱을 다듬고 깨끗이 관리해드리는 이 시간은 어르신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르신께서 오래전부터 좋아하셨던 노래를 불러보셨습니다. 손으로 한 글자씩 가사를 옮겨 적으며 옛 추억을 하나하나 떠올리시면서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음악은 언제나 마음을 위로하고 추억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오늘도 어르신과 함께 책을 읽고 색칠 활동을 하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어르신들의 인지 기능 유지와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색연필을 들고 꽃을 그리고 퍼즐을 맞추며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활동들이 어르신의 기억력을 유지하고 손의 감각을 살려드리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저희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는 늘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